자, 그리고 뭐 승차 거부가 가능하냐 이런 문의가 좀 많았습니다. 이 승차 거부를 제가
막까파TV, Let's get it.
안녕하세요, 막까파TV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두 가지입니다. 우버 고객센터 전화를 해야 된다. 그거와 두 번째 이야기는 철도 파업에 대해서 조금 끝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버를 왜 전화해야 되냐? 여러분들이 이제 1월 달부터 부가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우버가 지금 매출 자료를 여러분들한테 안 알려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문자가 안 왔죠. 뭐 원래 1월부터 뭐 10월 달까지 아니면 1월부터 11월 달까지 얼마 찍으셨습니다. 이거를 먼저 알려줘야 되는데 안 알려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알아보셔야 된다. 왜 미리 알아봐야 되냐? 뭐 티머니나 이즐 매출 자료만 보고 나 4,800 안 넘겠네 뭐 이렇게 생각하시다가 이게 갑자기 이제 또 우버 거 합쳐버리면은 4,800 넘어가는 경우도 있죠. 뭐 그것뿐만 아니라 뭐 1억 400 넘어가는 순간 또 일반 과세자 되는 거고, 뭐 하여튼 기타 여러 가지 뭐 매출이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전화하셔서 알아보셔야 됩니다. 예, 이걸 저한테 누군가 물어보더라고요. 왜 올해는 우버가 매출 자료를 안 주냐 이렇게 물어보시길래 고객센터에 전화해 보셔라 했더니 한 1분 만에 알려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매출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체크하셔야 되고, 아마 티머니 미터기 사용하신 분들은 올해 1부는 티머니로 하고 올해 1부는 우버 자체적인 그 결제 시스템의 매출로 들어가기 때문에 티머니 사용자들은 티머니 매출과 우버 매출, 그거를 좀 합쳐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어보실 때 티머니 미터기 사용자는 티머니로 넘어간 거 말고 그 전에 했던 결제사에 결제된 금액을 알려달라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이동의 즐거움 쓰신 분들은 그냥 뭐 매출 알려달라 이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자동 결제 매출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네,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자, 두 번째 얘기는 이제 철도 파업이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. 예, 계속해서 지금 하고 있고, 지금 시간이 2024년 12월 5일 오후 4시 18분입니다. 아직까지 이제 하고 있고, 좀 있으면은 이제 또 최종적으로 이제 교섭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뉴스를 좀 잘 보셔야 되는 게, 만약에 이게 오늘을 넘겼다 그러면은 종료일 24시까지이기 때문에 만약 오늘 넘겼다 하면은 내일 24시도 한번 봐야 되고, 계속해서 뉴스를 검색해서 철도 파업이 끝난지 안 끝난지 확인을 하고 사업구역 외 영업 관련해서 꼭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뭐 승차 거부가 가능하냐 이런 문의가 좀 많았습니다. 이 승차 거부를 제가 물어보려고 했더니 국토부가 전화를 안 받아요. 예, 그래서 뭐 성남시도 전화해봤더니 성남시도 전화를 안 받아요. 서울시가 오히려 잘 받습니다. 예, 서울시한테 물어보니까 질문은 이렇습니다. 서울차가 인천 가서 인천 가는 손님을 승차 거부해도 되냐? 예, 된다고 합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네, 된다고 합니다. 아, 근데 이게 뭐 제가 이 답변을 들었을 때 참 얼탱이가 없는 게, 이게 정책이 <laughs> 철도 파업 때문에 시민들, 국민들 불편해하지 말라고 그냥 돌아다니는 택시들 다 잡게 하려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거 뭐 승차 거부가 된다고 하면 이게 무슨 의미인가 싶어요. 그리고 이제 혹시 그 뭐 택시 기사들 분들 중에 한 0.1%의 그 양아치가 있습니다. 그 양아치들은 또 어디 뭐 번화가 가서 뭐 예를 들어서 경기도의 한 어느 택시가 강남역에 가갖고 뭐 화성 갑니다, 수원 갑니다, 화성 갑니다, 수원 갑니다, 또 이런 또 그 양아치 그 <laughs> 뻐꾸기들이 있지 않을까. 참, 아, 이게 승차 거부가 된다고? <laughs> 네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, 아무튼 승차 거부는 가능하고, 요금 체계 같은 경우는 이제 평상시 요금 그거는 똑같습니다. 그건 똑같고, 자, 그리고 이제 뭐 시요금은 이제 아마 조합에서 문자가 다 날라갔을 거예요. 네, 조합에서 다 날라갔기 때문에 뭐 다 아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냥 잘 누르고 다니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네. 철도 파업이 언제 끝나는지는 뭐 그냥 자정 넘기기 전에, 예, 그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철도 파업이 생각보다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협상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또 그렇게 막 불편하지도 않았대요, 출근 시간대. <laughs> 그렇기도 하고 어차피 내일 하루만 더 버티면은 주말이기 때문에 뭐 그렇습니다. 네, 뭐 참 안타깝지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참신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막까파TV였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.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. 월 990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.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.